특히 이명박 정부 시절에 국정원에서 이른바 민간인 댓글 부대를 운영했다는 발표가 있은 후에 정치권에서는 이 기회에 적폐청산을 확실히 해야 된다. 아니다. 이거는 정치 보복이다. 이런 공방이 오가는 상황인데요. 나 역시 피해자다. 이렇게 나선 분이 계십니다. 바로 여러분이 잘 아시는 이재명 성남시장인데요. 전화 연결해서 입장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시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이재명입니다.
요새 예능 프로그램에서 자주 봬요.
<laughs> 그렇군요.
예?
네.
<laughs> 아니 근데 예능 프로그램 나가시니까 본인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어, 뭐 저한테는 기회 요인일 수도 있죠. 에, 뭐 국민들 입장에서는 아, 정치인이 실제로 저렇게 사는구나, 그냥 보통 사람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면도 있을 것 같고요.
네.
에, 또 저희 입장에서는 일면만 또 제가 또는 공격적 요소를 가진 사람이어서 뭐 이렇게 너무 아, 그런 점들을 조금 해소하고 실제 있는 모습대로 보여줄 수 있는 뭐 그런 좀 좋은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런 거를 누그러뜨릴 수 있다. 예. 아니 뭐 사람들이 사모님 칭찬도 많이 하더라고요.
<laughs> 저보고 집에서 먼저 경선하고 나오라고 이런 얘기하고 합니다.
<laughs> 그죠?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예. 자, 근데 이 시장, 이재명 시장께서 나 역시 피해자다 이런 말씀이시다.
네. 네네.
어떤 내용입니까 이게?
어, 뭐 대체적으로 저희에 대해서 부정적 이미지를 가진 국민들이 아는 얘기라고 하는 게 이제 종북, 또 뭐 가족한테 욕했다는 폐륜, 또 뭐 논문 표절 뭐 이런 거였는데요.
음. 음. 네.
이게 이천십이 년부터 시작된 일이었고, 근데 여기 이 종북, 폐륜, 뭐 표절 이런 얘기 배후에 전부 국정원이 실제로 끼어 있었습니다.
예. 음, 구체적인 증거가 있으세요?
어, 물론 있죠. 어, 첫째로 이게 시작된 것이 이천십이 년이었는데 그때 당시 통진당 수사가 시작된 시점이었는데요.
예. 음.
어, 저희 가족한테 국정원 직원 김 과장이라는 친구가 이제 접근을 해가지고 어, 가족 분란을 만들어냈죠.
예.
저희 형님한테 이재명이 간첩 삼십 명하고 구월 말까지 구속된다.
음.
예, 뭐, 간첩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음.
어, 그러니까 우리 형님은 그 말을 백 퍼센트 믿고 이제 국정원에 계속 이제 출입하고 이러면서 저를 이제 종북 시장이다, 어, 북한을 추종하는 시장이다, 이런 식으로 대대적인 막 공개적 공격을 시작해서 어, 집안 분란이 생겨나서 결국은 뭐 아주 안 좋은 일이 벌어졌죠. 그게 또 뭐 대대적으로 문제됐고요. 또 하나 이제 이게 이제 뭐 종북 불 폐륜 뭐 시작이 됐던 겁니다. 또 하나는 이제 그 이천 좀 전에 말씀드린 이천십이 년부터였고 이천십삼 년에는 이제 논문 표절 얘기가 이제 문제가 되기 시작했는데 석사학위 논문이죠. 그 석사학위 논문을 가지고 국정원의 이제 김, 그 사람은 제가 이름을 압니다. 김 엑스엑스라고 하는 이 국정원 직원이 이제 해당 대학에 가가지고 이 논문 표절 이거 문제를 왜 해, 해, 아, 해결을 안 하냐, 빨리 취소해라, 뭐 이런 취지 압력을 가했고요.
어, 근데 그건 뭐 녹음도 돼 있죠. 근데 그 후에 제가 최근에 에, 제가 이제 뭐 이 별로 문제 없는 논문이다라는 최종 통보를 받았는데 대학에서 에, 그 사이에 제가 하나 또 새롭게 알아낸 사실이 뭐냐면 이 해당 대학에서 어, 회의록, 뭐 학칙 이런 것들을 막 조작을 했더라고요. 조작을 해서 심사할 수 없는 뭐 논문을 심사했다고 하고 또 학칙을 저 때문에 바꿨다가 또 바꾸고 막 이런 행위가, 행위가 드러나서 어, 결국은 학교가 자기 졸업생을 공격을 한 건데 그럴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보통은.
예.
음, 서류 조작까지 해가면서. 그래서 요거를 제가 공개적으로 곧 문제 삼을 생각인데 에, 요거를 보면 해당 대학이 국정원의 압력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강요받았던 정황이죠. 음, 서류 조작까지 해가면서 국정원이 논문 표절로 밀어붙였고 해당 대학은 근거도 없이 뭐 표절로 곧 취소할 것이다라는 언론 플레이까지 해가면서 뭐 학칙 만들고 또 고치고 회의록 만들고 이런 것들을 했던 걸 보면 국정원이 배후에서 심각한 압력을 행사했던 걸로 생각이 됩니다.
지금 국정원 티에프에서 그럼 이 부분 조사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계세요?
어, 저는 일단 이 자료들을 국정원 티에프로 보냈죠. 에, 그, 뭐 국정원 티에프에서 판단할 텐데 에, 조사해야죠.
음.
에, 사실 있을 수 없는 일 아닙니까?
음. 근데 그, 예.
그럼 여기 좀 근본적인 뿌리를 보면 이천십일 년 정도에 청와대가 성남시를 석 달간 내사하고 어, 뭐 사십 쪽짜리 보고서를 만들어서 어, 당시에 임태희 비서실장이 이명박 대통령한테 직접 직보했다라는 그런 보도가 있어요. 근데 그걸로 보면 그때부터 이게 기획돼서 뭐 체계적으로 계속됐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거는 여론 조작이 아니라 정치인 이 사찰 압력이죠. 그죠?
사찰, 뭐, 예, 정치 공작이죠.
예, 예. 정치 공작. 그죠, 요거는?
예, 선거 개입 정치 공작.
그, 이명박 대통령, 전 대통령에 대한 수사가 있을 수밖에 없다고 보십니까?
어, 당연히 해야죠. 저는 뭐, 어, 사대강, 예를 들면 각종 법령까지 어겨가면서 막 밀어붙였던, 뭐 저는 그 거의 국고손실죄에 해당된다고 보고요. 그 외에도 예를 들면 제이 롯데월드, 이거 직권남용죄에 해당됩니다. 뭐 제가 그 당에 있을 때 한 십 년 가까이 전이지만, 어, 그때도 뭐 매우 자주 많이 지적했던 거죠. 어, 어떻게 항, 공항, 공항 활주로를 바꿔가면서 건축허가를 내줄 수가 있습니까? 어, 그런 거라든지 이 터무니없는 자원외교 이런 실상들을 다 조사를 꼭 해야 되고, 어, 특히 뭐 대통령 재임 시에는 공소시효가 중단이 되니까 에, 지금 한 사, 오 년밖에 안 지난 거라서 거의 모든 범죄 행위에 대해서 다 처벌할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반드시 해야죠.
음. 음. 근데 이게 지금 이 야당 쪽에서는 정치적 의도가 의심된다. 정, 적, 적폐청산이라는 이름의 정치보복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어, 이게 합리적인 사회라면요, 죄를 지으면 합당한 벌을 받는 게 맞는 거죠. 그리고 이게 원래 권력과 책임은 같은 크기인 거예요.
음.
그러니까 권력이 많으면 책임이 더 커지는 거죠. 근데 우리나라는 이 권력이 크면 책임이 적어지는 방향으로 지금까지 나라가 운영되어 왔습니다.
음.
에, 이제 좀, 좀 더 저발전 국가인 거죠. 어, 그걸 이제 정치보복이라는 이름으로 합리화했던 거예요. 근데 진짜 정치보복은 없는 죄 만들어서 덮어 씌우는 것 같은 걸 말하는 거죠.
음.
예를 들면 뭐 김대중 대통령 감첩으로 몬다든지 이런 것들을 말하는 거고, 지은 죄에 대해서 합당한 처벌을 가하는 거는 그건 뭐 상식을 회복하는 거지 정의를 구현하는 거지 그게 어떻게 정치보복일 수 있겠어요. 그런 정치보복은 그게 진짜 정치보복이라 불린다면 뭐 당연히 해야 되는 일인 거죠.
음. 예.
네네.
그, 제가 이거 좀 여쭤보고 싶은데, 다음 주면 이제 문재인 정부 출범 백 일이 되는데, 그, 한때 경쟁 후보였던 입장에서 문재인 정부한테 몇 점이나 주고 싶으세요?
네. 네. 뭐 잘하고 계시죠. 뭐 제가 뭐 채점하는 사람 아니어서 <laughs> 점수를 주긴 좀 그렇고.
아니, 아니, 잘한 일도 있고 못한 일은 없다고 보세요?
네. 네. 어, 뭐 어려움에 봉착하고 있긴 한데, 음, 일단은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보여지고요.
예.
어, 나름 적폐청산이라든지 이런 문제에 대한 성과를 내고 있고, 지금 어려운 점이라면 이제 대외관계, 특히 남북관계일 텐데, 에, 그거는 뭐 전임 정부에서 워낙 엉망으로 에, 좀 복잡하게 꼬여 있기 때문에 에, 어쩔 수 없는 측면이 있는 거죠.
음. 예. 음.
에, 뭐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근데 그 어제 발표한 그 건강보험 개혁안 이 비급여 부분을 확 줄이는 거, 이 부분은 어떻게 보세요?
네.
이쪽에 관심 많으시잖아요, 우리 이 시장님도.
어, 제가 아직 그 내용을 잘 못 봤네요. 미안합니다.
예. 아니, 그러니까 그, 저 뭐죠? 그 이천이십이 년까지 본인 부담을 거의, 어, 그러니까 돈이 없어서 치료를 못 받는 일을 없, 없게 하겠다.
네.
건강보험. 이 부분은 어떻게 보세요? 이천이십이 년까지.
음, 지금 내용을 잘 정확히 몰라서 좀 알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네.
아, 그것도 <laughs> 어떤 의미로 제가 이거 받아들여야 될지 모르겠네요.
<laughs> 아니, 아니, 지금 제가 내용을 정확히 몰라요.
예. 예, 그렇군요.
네네.
그, 지금, 그래, 그리고요, 정부의 슈퍼리치 증세안에 대해서 논란이 있었죠.
모르고 얘기하는 건 좀 문제여서. 네. 아, 네네.
그죠? 근데 이게 결국은 뭐냐 하면 서민 증세까지 이어질 것이다. 이런 주장이 있는데 이거는 뭐라고 보세요?
음, 저는 뭐 이런 문제는 확고하죠. 어, 지금 우리 경제의 어려움은 격차 때문이다.
예.
지나치게 자원과 이익이 특정 계층한테 쏠려 있으니까 이제 효율을 발휘하지 못하고 저성장 국면으로 접어드는 거죠.
예. 예.
어, 해결하는 방법은 이제 기회, 경쟁, 그다음에 결과 배분이 공정해지는 거고요.
예.
그 방법 중에 하나가 에, 증세를 통해서 국가 재원을 늘리고 복지를 확대함으로써 불평등을 해소하는 과정입니다.
예.
그러니까 증세와 복지 확대. 이건 모든 국민이 동의하지 않습니까?
음. 예.
하다못해 새누리당, 자유한국당도 동의하는 부분일 텐데요.
예. 예.
문제는 에, 세금을 깎자는 것도 역시 서민을 도움을 주자 이런 취지일 거예요.
예. 예.
에, 그러면 뭐 어, 서로 합쳐야 할 수 있는 게 있는 거죠.
음. 특히 이명박 정부 시절에 국정원에서 이른바 민간인 댓글 부대를 운영했다는 발표가 있은 후에 정치권에서는 이 기회에 적폐청산을 확실히 해야 된다. 아니다. 이거는 정치보복이다. 이런 공방이 오가는 상황인데요. 나 역시 피해자다. 이렇게 나선 분이 계십니다. 바로 여러분이 잘 아시는 이재명 성남시장인데요. 전화 연결해서 입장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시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이재명입니다.
요새 예능 프로그램에서 자주 봬요.
<laughs> 그렇군요.
예?
네.
<laughs> 아니 근데 예능 프로그램 나가시니까 본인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어, 뭐 저한테는 기회 요인일 수도 있죠. 에, 뭐 국민들 입장에서는 아, 정치인이 실제로 저렇게 사는구나, 그냥 보통 사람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면도 있을 것 같고요.
네.
에, 또 저희 입장에서는 일면만 또 제가 또는 공격적 요소를 가진 사람이어서 뭐 이렇게 너무 심사할 수 없는 뭐 논문을 심사했다고 하고 또 학칙을 저 때문에 바꿨다가 또 바꾸고 막 이런 행위가, 행위가 드러나서 어, 결국은 학교가 자기 졸업생을 공격을 한 건데 그럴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보통은.
음, 음.
음, 서류 조작까지 해가면서. 그래서 요거를 제가 공개적으로 곧 문제 삼을 생각인데, 에, 요거를 보면 해당 대학이 국정원의 압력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강요받았던 정황이죠. 음, 서류 조작까지 해가면서 국정원이 논문 표절로 밀어붙였고, 해당 대학은 근거도 없이 뭐 표절로 곧 취소할 것이다라는 언론 플레이까지 해가면서 뭐 학칙 만들고 또 고치고 회의록 만들고 이런 것들을 했던 걸 보면 국정원이 배후에서 심각한 압력을 행사했던 걸로 생각이 됩니다.
지금 국정원 티에프에서 그럼 이 부분 조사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계세요?
어, 저는 했는데 그때 당시 통진당 수사가 시작된 시점이었는데요.
네. 음.
어, 저희 가족한테 국정원 직원 김 과장이라는 친구가 이제 접근을 해가지고 어, 가족 분란을 만들어냈죠.
예.
저희 형님한테 이재명이 간첩 삼십 명하고 구월 말까지 구속된다.
음.
예, 뭐, 간첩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음.
어, 그러니까 우리 형님은 그 말을 백 퍼센트 믿고 이제 국정원에 계속 이제 출입하고 이러면서 저를 이제 종북 시장이다, 북한을 추종하는 시장이다, 이런 식으로 대대적인 막 공개적 공격을 시작해서 어, 집안 분란이 생겨나서 결국은 뭐 아주 안 좋은 일이 벌어졌죠. 그게 또 뭐 대대적으로 문제됐고요. 또 하나 이제 이게 이제 뭐 종북 불 패륜 뭐 시작이 됐던 겁니다. 또 하나는 이제 그 이천 좀 전에 말씀드린 이천십이 년부터였고 이천십삼 년에는 이제 논문 표절 얘기가 이제 문제가 되기 시작했는데 석사학위 논문이죠. 그 석사학위 논문을 가지고 국정원의 이제 김, 그 사람은 제가 이름을 압니다. 김 엑스엑스라고 하는 이 국정원 직원이 이제 해당 대학에 가가지고 이 논문 어, 표절 이거 문제를 왜 해, 해, 아, 해결을 안 하냐, 빨리 취소해라, 뭐 이런 취지 압력을 가했고요. 어, 근데 그건 뭐 녹음도 돼 있죠. 근데 그 후에 제가 최근에 에, 제가 이제 뭐 이거 별로 문제 없는 논문이다라는 최종 통보를 받았는데 대학에서 에, 그 사이에 제가 하나 또 새롭게 알아낸 사실이 뭐냐면 이 해당 대학에서 에, 회의록, 뭐 학칙 이런 것들을 막 조작을 했더라고요. 조작을 해서 심 아, 그런 점들을 조금 해소하고 실제 있는 모습대로 보여줄 수 있는 뭐 그런 좀 좋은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런 거를 누그러뜨릴 수 있다. 예. 아니, 뭐, 사람들이 사모님 칭찬도 많이 하더라고요.
<laughs> 저보고 집에서 먼저 경선하고 나오라고 이런 얘기하고 그럽니다.
<laughs> 그죠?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예. 자, 근데 이 시장, 이재명 시장께서 나 역시 피해자다 이런 말씀이시다.
네. 네네.
어떤 내용입니까, 이게?
어, 뭐 대체적으로 저희에 대해서 부정적 이미지를 가진 국민들이 아는 얘기라고 하는 게 이제 종북, 또 뭐 가족한테 욕했다는 폐륜, 또 뭐 논문 표절 뭐 이런 거였는데요.
음. 음. 네.
이게 이천십이 년부터 시작된 일이었고, 네, 여기 이 종북, 폐륜, 뭐 표절 이런 얘기 배후에 전부 국정원이 실제로 끼어 있었습니다.
예. 음, 구체적인 증거가 있으세요?
어, 물론 있죠. 어, 첫째로 이게 시작된 것이 이천십이 년.